근데 이제 그 다음 인간이, 아, 닉네임이 왜 저래? 박원숭이 뭐야? 십승 영패야. 아우, 재수없어. 아, 재수없네. 아씨. 아씨, 갑자기, 아, 눈이 지금 침침해졌어요, 지금. 아, 갑자기 눈이 되게 침침하네. 음. 아, 눈이 침침해졌어. 아, 아, 아테나는 얼어 죽어, 아테나야. 어, 아, 갑자기 눈이 되게 좀 침침해졌어. 아, 아, 갑자기 눈이 너무 침침해. 아테나, 저기 료한테 내가 료의 그 멋진 장풍 운영에 안 통해, 저런 거. 사이코볼은 나의 이걸로 다, 다 저기, 다 이겨내잖아. 그지? 별것도 아닌 게. 아, 저 사이코볼. 어허, 월요긴이라고? 어? 에이? 에이? 응? 응? 뭐 하냐고? 왜, 놀랬어? 사이코볼 안 통해! 류한테 통하냐고, 사이코볼이. 워... 텔레포트 안 통한다고! 아이씨, 이긴다. 자, 이길 수 있어. 별거 아니야. 이씨, 나쁜 놈 그냥. 치사하게 버그를 쓰고 자빠지고 있어. 자, 괜찮아. 할 수 있어! 전적에 쫄지 마. 오소연은 무슨 오소여야. 흡, 저거 아예 죽여버려. 아, 진짜! 오소연은 오소연이냐고. 죽어. 에이씨. 아, 저 흡 진짜! 맞냐매냐. 이렇게 그냥 쇼를 하고 자빠지고 있어. 기 왜 터트려? 나 기 안 터트렸거든? 야, 요거 눌렀는데 기가 터트렸어. 이거 아무래도 스틱 또 버튼을 손봐야 될 것 같아요. 나는 강손을 눌렀거든? 근데 기가 터지는 현상이 발생했어요. 이거는 조금 좀 스틱을 손을 봐야 할 그런 필요성?
아,
됐고요 물결표 후 물결표 사이코볼 이세테라요 물결표 물결표 카카에스.
승마 사이 안 통해. 스끼라 사이 안 통한다고. 음, 스끼라 사이. 자, 할 수 있다. 나 에너지 지금 반은 있어. 반 있어. 자, 반 있어. 반 있어. 할 수 있어. 에이, 기를 그냥. 아이, 끄라이는 뭐 끄라이냐고. 에이씨, 나쁜 놈이네. 괜찮아. 뭐, 이 정도 뭐 별거 아니지 뭐. 어. 자, 괜찮아. 내 료를 요즘, 료를 좀 하고 있어. 료가 괜찮아. 아테나 안 통하잖아, 료한테. 그지? 안 통하는 아테나. 나의 료. 멋쟁이 료가 아테나가 하나, 하나도 안 통한다고. 어. 스틱 좀 살살 다루세요. 닥쳐. 자꾸 제가 버그를 쓰니까! 자꾸 버그를 쓰고 자빠지고 있으니까! 뒤질라고. 응? 응? 사이코볼 해봐라고! 나 이걸로 다 막아낸다고. 뭐 해봐! 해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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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씨. 에이씨! 에이, 나쁜 놈. 에휴, 나쁜 놈. 기를 다 소진하고 있어. 어려겠네. 자, 두 대 때리자. 자, 두 대, 두 대. 자, 세 대. 나이스. 한 대 더! 에이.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 할 수 있어. 아이고, 하지. 이거 진짜 죽여버려. 버그 쓰지 마! 자꾸 버그를 이용하니까! 씨. 어디 그냥 사이코볼을 남마고 있어. 나 영 점 영영영영일 초짜리 어? 반응 속도에 의한 초필 날 맞으려고.
쇼를 하고 있네 저게. 자, 영상 후원은 게임 도중에 이게 안 켜져. 내가 수동으로 해야 돼가지고 이따가 보여줄게 하고. 좋았어, 좋았어! 에휴, 기 다 사용해, 기. 좋아. 자, 급할 필요가 없어. 그래, 기 없어, 쟤. 기 없어. 나도 하지? 막무가내로. 아, 저 흡 진짜! 아우, 진짜 저 기를 다. 아, 저 흡 진짜. 잘 포크쇼.
이게 무슨 소리야? 또 졌어! 이제 나의 천명을 했다고! 끝!
안 되겠어. 료보다는 점프력이 좋은 베니마루가 좋을 것 같아. 음. 아테나를, 아테나는 베니마루를 잡아야 돼. 빨리 먼저 골라, 아테나. 아, 저 봐봐, 저봐. 어? 저 자신 없으니까 저거, 어? 어? 내 베니마루 보고 자신 없어가지고 내가 딱 이렇게, 이렇게 해놓으니까는, 어? 아테나 바꾼 거 봐. 좋아. 내가 아테나 베니마루를 잡아줄게. 베니마루는 점프가 높아가지고요. 아테나 저 따위 사이코브로 안 통하잖아. 일단 이겨주고. 나도 버그다. 아유, 난 왜 안 되니? 하! 봤냐, 매냐? 내가 노렸지. 잡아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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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을 수 있다. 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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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 있다. 나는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아우! 싹가비.
잡아, 잡자, 잡자. 아, 니 뭐냐고, 이게. 잡자. 좋아. 여러분, 내가 베니마루로 아스카는, 아스카란다. 아테나는 이렇게 잡는 거다를 보여줄게. 왕점프면 되거든. 사이코볼이 안 통한다고. 왕점프. 사이코볼 해보라고. 왕점프로. 아하! 안 통하잖아. 사이코볼 못하잖아. 왜? 왕점프가 있으니까 이렇게. 사이코볼 안 통하잖아. 왜? 왕점프가 있으니까. 사이코볼이 안 통하거든. 왜? 왕점프가 있기 때문에. 왕점프가 있잖아. 안쪽 왕점프가 있잖아. 이기자! 제발! 헛! 이게 뭔가 안 통하는 거 봤지? 에너지가 서로 같았잖아? 내가 이긴 거 알지? 치사하게 말이야. 사이코볼. 에이, 이 하나 오래준 거. 하지마. 나이스. 잡았어. 자, 쉘미? 아, 쉘미 크리스로 잡을 수 있어. 아유, 꼭 기를 다 사용하니, 진짜. 가디 자신이 없나봐, 쟤는. 가디 얼마나 자신이 없으면.
스무 살 학원 재수 스물한 살 기숙학원 재수 스물두 살 상근과 재수 스물세 살 상근과 재수 스물네 살 아동복 판매와 재수 스물다섯 살 장난전화방송과 재수 스물여섯 살 노량진에서 재수 스물일곱 살 독학재수 스물여덟 살 부산시청자집에서 재수 스물아홉 살 부산 에서 또 재수 서른 살 수시로 명지전문대 입학 서른한 살 대학.
아, 야끼, 야끼, 이거지? 아씨. 으이씨. 닥쳐, 이 새끼야! 음. 지금 중요한 시기에 지금.
지금 아주 중요한 시기에 진짜 벌써 삼 대 영이야. 좋아. 그러면은 아테나 잡는 베니마루, 쉘미 잡는 료, 뭐든지 다 잡는 크리스, 이렇게 가보자. 자, 아테나를 언제 고를지 보자. 아테나를 두 번째, 음흠. 쉘미를 잡는 료, 아테나 잡는 베니마루, 교 잡는 크리스. 여러분, 내가 이번 판 이길 수 있다고 단언할 수 있어. 진짜로. 아이씨! 아, 계획이, 자, 이제 계획이 조금 틀어져가지고 제이의 플랜.
퓨처가 무슨 의미가 있냐.
자, 제이의 플랜 갑니다.
시끄러우니 그냥 잡아.
제이의 플랜은 일단 한 대만 맞고 쉘미를 잡아줘야 돼. 한 대 맞고. 제이의 한 대 이상 맞으면 안 돼. 에이씨! 제발, 제발. 랄포프 크라쇼겐 좋아, 좋아. 제삼의 플랜. 에너지 반 이상 있는 베니마루는 아테나를 잡을 수 있다. 어. 세 번째 개혁은 사이코볼 해보라고! 점프 뛰어준다고! 왜? 사이코볼 하기 못하겠니? 점프가 무서워? 아하! 너의 그 반격할 줄 알고 내가 예상했거든? 왜? 사이코볼 못하겠지? 점프가 무서워서. 뭐? 아, 안 돼, 안 돼, 안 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안 돼, 할 수 있다. 아니야, 할 수 있다. 잡을 수 있다!
아, 자꾸 한 끗 차이로 지금 계획이 흐트러지고 있네, 진짜. 아, 안되겠다. 마지막 계획. 일단 에너지 반 이상으로 아테나 잡아줘야 돼. 안돼, 안돼. 이거 안돼. 좋아. 마지막 계획이 있어. 잡자고. 마지막 계획. 띵동. 아, 예. 엑스트라 판이었어. <laughs> 속상하니? 엑스트라 판이었단다. 어. 속상할지도 모르겠지만 엑스트라 판 알잖아? 삼 연승 했지? 그럼 무슨 판이다? 엑스트라 판 가동. 이기든 지든 삼 연승에서 일찍 끝난 사람들을 위한 한 판의 배려. 거기서 내가 이김. 나의 <laughs> 빡쳤니? 되게 빡쳤나봐. <laughs> 속상하니? 응. 어떻게 아, 룰인걸. 어? 시청자가 너만 있는 게 아니거든? 다른 사람도 있거든? 이 억울함을 잘 가지고 이렇게 생각을 해. 아, 내가 너무 방심하진 않았나? 내가 너무 긴장을 풀진 않았나? 응? 응? 음. 반성해. 나의 계획이 틀어맞았어. 그래. 어, 수고했어요.